칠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출과 관련이 되어진 기술, 문제 문항인데요. 씨오투라고 하는 추, 씨오투와 관련이 되어진 추출은 초임계 추출입니다. 초임계 추출. 초임계 추출은 책에 나와 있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 책 사백이십육 페이지, 사백이십육 페이지 추출과 관련이 되어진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백이십육 페이지를 보시게, 보시게 되면 액체 액체 추출, liquid liquid extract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에 여백 있는 곳에 초임계 추출, 앞으로 한 저, 저와 함께 하시면서 한 네 번 정도, 지금까지 한 네 번 정도 나왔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후부터 한 네 번 정도 나왔었는데, 초임계 추출이라고 하는 키워드 적어두시고 괄호 쪽으로 적을 게 좀 많지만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씨오투, 씨오투를 용매로 사용한다라는 이야기 적어두시고 나머지 이야기들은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체 추출, 이상적인 액체 추출제 구비 조건으로 옳은 것은 사백이십육 페이지 같은 페이지네요. 거기에서 사백이십육 페이지 액체 액체 추출, 그 밑에 밑에 줄 끝에 이상적인 액체 액체 추출제는 독성이 없고 선택성이 있고 비싸, 비싸지 않고 발효액과 섞이지 않아야 하며 생성물에 대한 높은 분배 계수를 가져야 된다. 정답이, 그래서 정답이 높은 분배 계수를 가져야 된다. 삼 번 되겠습니다. 사백이십육 페이지 삼 번. 칠십삼 번 문항. 활성화 에너지가, 활성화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가 나타나고 효소의 잔존 확률, 잔존율을 계산하는 문제, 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십사 번이라는 것만 알고, 풀이 과정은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계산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번 문제. 이온 교환 수지 담체로 합성 고분자 물질이나 천연 고분자 물질을 사용할 때 수지에 사용되고 있는 가교 cross-linking agent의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이 이야기 또한 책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백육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사백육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전기 투석과 관련이 되어진 부분, 전기투석과 관련되어진 부분, 제일 밑에서 두 번째 줄 보시게 되면 전기교환막, 이온교환 수지와 관련되어진 이야기가 나오고, 사백육십칠 페이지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끝에 보게 되면 교차결합제 cross-linking agent와 관련되어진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머지 보기와 관련, 관련되어진 이야기들은 책에 존재하지 않아서 관련되어진 이야기들을 책 위에 존재하는 여백에 한번 적어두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시험 친 것 중에서 한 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칠십오 번 효, 효소 생산 균주 분리를 위해 액체 직접 배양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직접 배양법에 대한 선택 가장 옳은 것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책 육십일 페이지에 가보시게 되면 저희가 선택 배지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둔 적이 있습니다. 십구 년도 문제 보시면 육십일 페이지에 선택 배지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둔 적이 있습니다. 선택 배지 육십일 페이지 이 다시 삼십사, 이 다시 삼, 이 다시 삼 다시 삼 생장 배지 옆에 선택 배지, 특정 세균만 선택적으로 배양하는 배지라고 적어두었습니다. 그 밑에 특, 특정, 특정 선, 세균만 선택적으로 배양하는 배지이기 때문에 화살 표시해가지고 특정 기질 첨가 가능, 특정 기질 첨가 가능이라고 적어두시면 요 일 번과 관련되어진 정답을 맞추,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칠십육 번 문제, 생물 물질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생물공학적으로 특정한 물질을 생산해서 생산한 그런 물질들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 사백십일 페이지, 사백십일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십일 페이지 앞에 육십 번에, 육십일 번에서 칠십 번 문항 중에서 저희가 한번 다녀왔던 부분인데, 보시면 아래쪽 서-, 두 번째 줄 생성물의 성질에 크게 좌우되어지고 세포 자체, 세포 외 성분, 세포 내 성분, 발효액의 화학 성분이 성질이 아주 복잡하고 옆에 아주 높은 순도를 요구하기 때문이다. 그 밑에 줄 제조 시 생산물 상, 생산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든다. 옆에 흔히 열과 산에 민감하고 묽은 수용액으로 존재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죠. 보시게 되면 일 번 열에, 열에 민감하다라고 나와 있죠. 강하다가 아니라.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다 정답이고 일 번 이 정답, 아, 일 번이 틀린 내용이라서 칠십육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십칠 번 효모세포벽의 투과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매도, 용, 용, 용매 유기분자, 이 내용도 정확하게 책에 나와 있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 비슷한 부분에 가가지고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페이지, 사백이십오 페이지 가보시게 되면 추출하는 세포 파쇄와 관련이 되어진 부분에 저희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톨루엔이라고 적어두시고, 톨루엔, 톨루엔이라고 적어두시고, 톨루엔 아래쪽에 적어둡시다. 세포의 세포 지질 구조에 침투하여 세포막의 투과성을 높여 세포를 파쇄하는 기능, 톨루엔이라고 적어둡시다. 톨루엔. 그래서 칠십칠 번의 정답은 톨루엔 이 번입니다. 칠십팔 번 문제. 세포 배양액 또는 발효액으로부터 사용하는 세포를 회수 또는 제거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칠십팔 번 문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백십사 페이지, 사백십사 페이지 제일 위에서 세, 세, 세 번째 줄, 세포 물질의 분리에 사용되어지는 중요한 방법은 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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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공여과, 미세여과, 한해여과, 그리고 원심분리, 여과, 원심분리, 응고와 응집이 제일 중요하게 크게 많이 사용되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용매 추출입니다. 요 부분, 응고와 응집, 원심분리, 여과, 이 부분은 요 여기와 관련되어진 부분, 문제는 거의 매년 출제되어질 정도로 빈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 칠십팔 번 알파 아미노산의 알파 탄소에 일반적으로 결합되어지는 작용기가 아닌 것은 이 문제입니다. 삼십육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일반적인 아미노산의 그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아미노산의 일반적인 가장 기본적인 아미노산의 구조, 카본을 중심으로 해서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전하를 띠고 씨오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수소의 아래쪽에 다양한 functional group들이 존재하죠. 여기에 유기화학적으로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명명법에서, 유기화학 명명법에서 제일 중요한 작용기는 카르복실기죠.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탄소가 되어지고 두 번째 탄소, 작용기에 탄소가 존재한다라면 세 번째 탄소, 이렇게 명명하는데, 생화학적으로 특히 아미노산에서 볼 때 제일 중요한 카본은 요 카본이죠. 가운데 있는 카본. 그래서 요 카본을 유기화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두 번째 중요한 카본인데, 생화학적으로 특히 아미노산과 관련되어진 부분에서는 제일 중요한 카본인 거죠. 그래서 이 카본을 이야기할 때 이 카르복실기에서 몇 번째 떨어졌느냐. 그래서 어떻게 명명하냐면 알파 번째 떨어졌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알파 번째 떨어지기 때문에 알파 탄소, 베타 탄소, 감마 탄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 알파 번째 떨어져 있는 탄소다라고 이야기해서 알파 탄소에 결합하는 functional group이 아닌 것을 아미노기 존재하고 hydro, 아, 수소, hydro, 수소 존재하고 카르복실기 존재하는데 황 치올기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사십육 페이지, 팔십 번의 문제는 사십육 페이지 보시면 생체 기초물질 중 물에 녹지 않는 소수성을 띤 생체 물질로 세포막과 같은 비수성 생체계, 생, 생체계에서 특히 많이 검출되어지는 물질은 지질이겠죠. 사십육 번의 아래쪽에 지질, 지질, 지방, 스테로이드 이 다시 이 다시 삼 번, 그 밑에 지질, 물에 녹지 않는 소수성의 생체 물질, 그 밑에 세포막과 같은 비수성 생체상에 존재한다. 그래서 팔십 번의 정답은 일 번 지질 되겠습니다.